처럼 이렇게 보정을 못하니까 이게 더 부하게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앞머리가 조금 내려와도 이게 더 이게 막 뭐라 해야 되지? 더 부하게 보이진 않는.
여기를 가릴 수 없을까봐 그런 거예요? 맞나요?
어, 조금 어, <laughs> 좀 어, 네네네 네.
대, 아, 대충 어렴풋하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네, 이게 더 부각시키진 않을까.
앞머리가 내려오면 그래서 몇 가닥만 내려오는 게 좋기는 해요, 사실.
앞머리를 내, 네네네. 아,
아, 실상 지금 고객님 거울 보고 계시죠?
네네.
얘네가 앞머리 다고 얘네는 길게 만들고 얘네가 이렇게 들어가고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길이 자체도 너무 짧게는 아니고 어느 정도 기장감 있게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네.
여기가 이마가 좁으신 분들은 여기서 뚝 끊겨서 잘리는 게 아니라 다 볼륨감 있게 잘리는 게 좋거든요.
음, 네.
여기 전체가 이마에 볼륨감 있는 느낌으로 그렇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음,
만약에 이제 앞머리를 내리게 된다면, 그렇게 내리게 되면은 고객님이 이렇게 넘기고 싶잖아요.
네.
그러면 실상 얘네만 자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넘기면은 넘어가요. 저 같은 경우도 여기까지가 다 앞머리라 그랬잖아요.
아, 음, 네네.
얘도 넘어가는데 고객님은 더 쉽게 넘어갈 거예요.
아,
만약에 조금만 내게 되면은.
음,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그 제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
네, 맞아요. 이런 느낌인 거예요.
나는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이런 느낌인데 이 애들이 위 가운데로 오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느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아이들은 금방 넘어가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두려워해요.
아, 네.
없다가 갑자기 생겨, 생기면은 뭔가 답답하지 않을까? 뭐 아니면 뭐 이미지가 많이 바뀌지 않을까?
네.
물론 답답하고 이미지도 바뀌고 거슬려요.
음,
근데 그 엄청 많이 풀뱅을 내리는 게 아니고서야 되게 잘 넘어가요.
음, 네.
넘어가는 것 자체는.
아, 제가 앞머리 내린 사진을.
아, 예전에 있으셨어요?
아, 이거 가발, 가발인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또 보정이 들어가서 사진이랑.
십 년 전에? 아, 그래요? 지금 실물이 나은데요?
그래요?
네. <laughs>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가 너무 짧으면 넘기기 어려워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쓰고 여기는 이렇게 길게 내려올 거예요.
길게. 음, 여기가 좀 커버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사각턱이랑 광대 이쪽 부분.
네. 네. 실상 이거는 거의 풀뱅 느낌이거든요.
음, 네네.
풀뱅인데 억지로 시스루 느낌을 만든 느낌이에요.
음, 네.
근데 얘는 어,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시스루는 아니에요. 이 앞머리는. 어렵죠? <laughs> 우선은 기장을 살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레이어드 층이 들어갈 건데 얘네가 실 기장이거든요.
네. 네네.
여기에서 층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아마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면 고객님 스스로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
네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음, 네.
거기서 고객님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고객님 가지고 온 그 두 가지 사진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맞는 층이고 그거 역시도 그 사람이 내고 있는 분위기에 맞는 거지 그거를 억지로 나한테 끼워 넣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부조화가 생기거든요.
그쵸.
그래서 나한테 맞는 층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고객님 얼굴 자체가 작은 편이어서 사실 뭘 해도 소화가 가능한 얼굴이기는 한데 층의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무래도 러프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고객님이 찾는 게 좋아요.
음, 네.
왜냐면 본인이 입고 다니고 그리고 고객님 하시는 일적인 거에 제약이 없는 거는 사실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요.
음. 저, 저는 많이 내고 싶은데 이게 또, 네, 너무 이게 스타일이 강하면은 또 안 되니까 그래서 다 가발을 사야겠더라고요.
제약이 생기죠. 어,
<laughs> 하고 싶은 게 생기면.
근데 요즘에 너무 잘 나오지 않아요?
맞아요.
저희 여기가 층이 들어간 거예요. 확실히 층이 들어가니까 좀 슬림해지는 느낌이 생기긴 했죠.
음, 네.
여기가 옆으로 부푸는 거보다. 그래서 확실히 머리를 기를 때는 층을 조금 내고 하는 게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